3라운드다.
따로 돌면서 그렇지.
여기잖아, 오른손. 오른손 쳐줘야지.
가슴 보고 찍어라. 보성이 가슴 보고 찍어 상대. 돌아, 돌아.
뒤로 가면 안 돼, 뒤로 가면 안 돼.
상대가 이미 덮이면 돌아버려. 그냥 붙여주지 말고.
뒤로 가면 안 된다고.
앞손 빼. 앞손 빼고 가슴 보고 찍어. 그리고 배 같은데 가슴 많이 눌러요. 얼굴 맞추려고 하지 말고. 얼굴 맞으면 안 맞춘다.
오른손 잡아줘야지, 오른손 잡아줘야지. 그렇지, 그렇지.
네가 먼저 쳐야지.
안 돼, 그렇게
가슴 보고 찍으라니까 호성아. 주고 빼면 되잖아.
숙이면서 오른손 박으라고.
앞손 길게 잡어. 길게 잡어.
숙이면서 오른손 박아, 오른손 박아, 그렇지. 거기서 오른손이야, 오른손이야, 오른손.
돌아버려. 왜? 바로 들어가 이때 이제. 왜 놔주냐?
영재야, 뒤로 가면 안 돼. 거기 앞으로.
먼저 쳐봐 위아래.
앞으로 와야지, 앞으로.
가서 똑바로 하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거기도 오른손 잡아, 오른손. 바로 오른손 잡아줘야 더블로. 영재 붙어봐, 붙어봐. 붙어봐. 그렇지. 거기도 오른손 써야지, 오른손 써야지, 오른손 써야지.
사이드 이용 많이 해. 돌아버려.
오른손 써야지, 이놈아.
이때 잡히면 바로 들어가라고야.
뒤로 가면 맞는다, 뒤로 가면 맞는다. 그렇지.
또 거리 잡고, 네 거리 잡어.
바로 흔들고, 바로 흔들고. 그렇지. 잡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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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줘야지.
거리 잡혀갖고 먼저 찍으라겠잖아. 근데 한 대 맞지.
잡아줘야지.
또 이때 왜 안 놓쳐? 그렇지. 좋아.
거기도 오른손 써야지, 오른손 써야지. 잡으면 안 된다고. 오른손 잡아줘야지.
스톱. 잡히면 먼저 찍어, 먼저. 응? 뭐 돌아버리고 뒤로 물리지 말고. 가슴 보고 찍으라니까 숙이잖아 임마. 이미 덮친 거잖아 상대가.
스탑.
왜 얼굴 보고 찍으려고 하냐고.
그렇지. 그 다음에 왼손, 그렇지.
기다리지 말라겠잖아.
그렇지. 거기도 다 바로 나가야지, 거기도.
잡히면은 보성이.
안 돼, 안 돼. 거기 위에가 있으면 안 된다고.
니도 쳐줘 같이. 누르려고 하지 말고 몸살려고 하지 말고.
돌려놓고, 돌려놓고, 바로 쳐야지, 바로 쳐야지, 바로 쳐야지. 손 올리고, 왼쪽으로 돌아가고, 왼쪽으로 돌아가고, 왼쪽으로 돌아가고.
잡히면 먼저 찍어. 무조건 먼저 찍어.
그렇지. 돌려야 돼. 왼쪽 돌리라고, 이놈아. 그렇지.
돌려, 돌려버려.
스탑, 스탑. 왼쪽, 왼쪽 돌아가, 왼쪽.
호흡 크게.
왼쪽 돌아가라고.
가슴 보고 찍으라는데. 조용히.
자, 2라운드.
먼저 해. 거리 잡히면 먼저 해, 먼저.
그쪽 아니야. 영진아, 그쪽 아니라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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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하려고 그러지 마.
그렇지. 왜? 흔들고 흔들고 흔들고.
어퍼가 왜 안 나가냐, 어퍼가. 어? 어퍼가 왜 안 나가? 카운터 어퍼 기본이야, 봐봐. 어퍼. 응? 네. 봐봐, 여기. 봐봐.
딱 걸고 바로 시작하라, 바로.
야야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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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하라고. 힘으로 하려는 게 아니라 힘으로 하려는 게 아니야.
아리!
그렇지. 그렇지. 거리 잡고 해봐. 거리 잡고. 니 거리서란 말이야. 니 거리서. 힘으로 하려고 하지 말고 치고 흔들고 치고 흔들고.
거리 싸움이야, 거리 싸움. 호성이도 니 거리 잡고 돌아불어!
그렇지, 그렇지.
왜 뒤로 부리냐.
그렇지. 그냥 치고 흔들고 치고 흔들고 니 거리서란 말이야. 니 거리서. 손 올리고. 아까 내가 뭐라고 그랬어?
뺐다 박아야지.
나오는 거 보고 같이 걸어주라고 임마.
계속만 준척해봐. 호성아, 계속 준척해. 라이트 준척하라고 막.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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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흔들어.
어, 줘봐, 준척해봐. 준척, 준척해. 그 다음에 안 들어오면 찍어버려.
같이, 그렇지.
그렇지. 좋아. 다시 해봐봐. 또.
걸어.
준척해봐. 준척, 준척해봐.
밑으로 가, 밑으로 가. 빼면 밑으로 가.
막 흔들어, 흔들어.
밑으로 가라고.
그러다가 안 들어오면 찍어버려, 먼저. 위아래 그래가 위아래 올라가면 되잖아. 호성아, 봐봐. 앞 트릭을 많이 쓰란 말이야.
엄마 저기 한번 쭉 걸어봐. 왠지 붙어봐 한번. 네가 붙어봐.
밑에 위아래 이제. 그렇지. 훅으로 올라가야지. 이제 잭부터 걸어보고. 야, 이 캠프 안 밸런스 깨졌잖아. 밸런스가 깨졌잖아. 봐봐, 이게 앞으로만 들어가지 말고 그냥 골고 거기다 팍 쳐줘 봐봐.
엔진 한번 붙어봐요.
가슴 보고 찍으란게.
왼쪽 어깨 넣어놓고, 왼쪽 어깨 넣어놓고 한번 붙어갖고 한번 해봐. 그렇지. 왼쪽 어깨 넣어놓고.
돌려! 바로 들어가지! 그렇지.
돌아 나와야, 돌아 나와야지. 그렇지. 거기서 여기까지 넣어야지, 진짜.
그러지 마. 그러지면 안 돼.
왜 뒤로 빠져? 그렇지, 그렇지. 에이씨, 뒤로 물러나면 뒤져.
주먹을 봐봐. 가슴 보고만 찍어. 그리고 돌리고 나서 바로 들어가는 연습 많이 해. 어?
마지막이야. 뒤로 물러나지 마라.
여기서 막 이기려고 그런 게 아니라 즐기면서 재밌게 하란 말이야.
뭐? 라스트. 힘 있으면 걸친다고, 너.
일단 블랙이.
먼저 해, 먼저, 먼저, 먼저. 네가 먼저 하려고 해봐. 그러면 되지, 진짜.
얼굴이 한번 대에서 올라가. 위아래 대에서.
네가 기다리니까 안 되는 거야, 기다리니까.
위아래 대에서.
영민아, 너 밑에 잡으라니까, 밑에.
주먹이 나가. 붙으면 몸싸움 하려고 하지 말고.
그 셔츠 집어넣고.
셔터 보이잖아. 엎어 올라가고. 뭐해?
고개 집어넣고 밑에 잡아봐, 밑에 잡아봐. 밑에 잡으라, 밑에 잡으라, 밑에 잡으라.
페인팅. 그걸 바로 보이지 안 들어오잖아.
위에 보지 말고.
에이, 멈춰 들어가야지.
밑에 잡으라고, 씨야, 밑에를. 밑에 잡으라고, 밑에, 밑에. 자, 마지막이야!
호성아, 양무에서 엎어 같은 거 붙으면 올라가고. 먼저 해, 먼저. 야, 다시. 먼저 해봐. 너 힘 안 내?
안 해? 몸짝까지 가!
밑에 바로 다시. 힘내, 힘내.
네. 마지막.
자, 밀어. 이거 해봐. 네가 먼저 해. 기다리지 말고.
돌려놓고, 돌려놓고! 왼쪽 어깨 집어넣고 시작! 안 가? 안 갈래? 돌려놓고. 오른쪽 다리 돌려!
레프트 찍고 후까지 쳐줘. 호성아.
마지막에 마지막! 무슨. 먼저 안 해?
주먹이 나가랄게. 몸싸움 하려고 하지 말고.
마지막 30초!
아, 3초야.
영진아.
힘내봐. 양 나가, 주먹. 계속 나가. 다시 잡아버려.
야, 소리 한번 걸어봐. 거기서
페인팅 또 해.
또! 또! 야, 이 샤걸놈의 새끼야.
주먹이 나가, 임마.
인사하고.
인사드리고 와. 감독님 인사드리고 와.
알았어, 알았어.